그래. 다희 언니, 응? 각비야, 각비야.
어때요?
런던 이 일차.
버스 일
이 일차지만 사실상 나한테 일 일차인. <laughs>
끝나 어제 와서 잠만 잤어.
어.
어, 코스다. 어, 코스 못 예쁘다.
저 진짜 날씨 요정인가 봐요. 하늘이 나름 파랗다. 너무 예뻐. 이 사람 많음을, 어, 이 사람 많음을 진짜 거의 까르교다. 저희는 인스타 스팟 장소로 가고 있는데요. 여기도 진짜 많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인스타에. 너무 예쁘잖아? 아니, 하늘이 뚫렸어요.
김연아 엉덩이 어떡해. 아.
그니까.
어, 좀 낫다, 좀 낫다. 아, 좀 낫다, 그래도. 아, 안 하는 것보단 낫다. 야.
지금 상태가 어때? 어느 정도야?
샤대야.
아니.
어때? 언니 어떻게 나? 어, 어, 대박.
하늘 미쳤어. 그니까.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
오, 야, 하늘 개봐. 나 진짜 날려인가 봐.
그니까. 나 진짜 날려야.
아니, 어제 진짜 이거 상상도 못할 정도로 안개가.
야, 야, 저 햇빛 봐라.
우와. 지금 코벤트 가든에 왔는데 뭘 하는 것 같아요. 틀이 짱 크다. 우와.
어떤 아저씨가 누워있어.
그리고 완전 인스타에서 봤던 이 종까지. 여기는 그냥 상점 같아요. 어머 어머 어머. 왜 싸우는 거야? 어. 어머, 오.
와, 근데 저 뒤에 구름 에바.
도착. 그니까 구름 너무 예쁘잖아.
구십일 번. <laughs> 첫 번째.
이거 많이 먹는
음, 오케이, thank you.
와, 대박. 야, 근데 좀 걸려있어 보인다.
그니까 권력 있어 보이는데?
우리 걸려있어.
너무 예쁘잖아.
어때?
이렇게 clotted cream이랑 잼이랑 발라서 먹으면 됩니다. 아, 당장 내 입으로. 음, 맛있는데? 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스콘은 약간 촉촉이랑 뻑뻑의 중간인 것 같아.
맞아, 맞아.
난 그게 너무 좋아.
나는 뻑뻑한 걸 싫어하거든.
나도. 응. 한국어는 거의 뻑뻑하잖아.
맞아. 음. 차 마시는 법 첫 번째, 그냥 마신다. 두 번째, 우유 넣어서 마신다. 세 번째, 설탕 넣는다. 근데 우유만 넣으면 별로일 것 같아. 대신 할게요.
아, 예.
네, 우유. 우유 넣으면 어.
저 지금 설탕 두 봉지 넣었거든요.
<laughs> 맛있어? 아, 이거, 아, 너무 예쁜데?
역시 크리스마스에 진심인 대륙이야.
이야, 음. 너무 예쁘다.
이야.
예쁘다, 진짜. 아, 너무 예쁘다. 여기는 토트넘 앤 메이슨이에요. 근데 이렇게 어드밴티지 캘린더로 엄청 예쁘게 장식해놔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여기가 피카딜리 서커스. 너무 예쁘잖아. 메리 크리스마스.
맞아요?
줄 짱 많아. 아니 근데 금방 주는 것 같긴 한데.
우와.
귀엽죠? 오 점 구? 얼마였지? 오 점 구구? <laughs>
이, 이 가게보다 더 귀엽거든? 여기서 저기까지. 약간 레고도. 그래서 나, 내가 진짜 그렇게까지 아니었는데 엄청 길어졌거든. 일곱 시 다.
너무 옆에 사람이 있는데?
기사님이랑 지금 기사님이랑 아이 컨택 맺었어. 으아! 완전 버스가 많아졌어.
계란은?
아니면 오늘 들어가면서 사는 게 나아.
어.
그냥 버로마켓 가다가 오면서 사면 되겠다. 어, 집 어차피 집 앞이니까.
오픈 오픈이라고 써져 있어요. 짜잔! 저희는 cod로 시켰어요. 너무 맛있겠죠?
아, 받으세요.
아, 근데 크긴 크다.
야. 어, 그때, 아! 소스.
아, 맞다!
추가해야 돼?
어, 우리 그때 소스랑 같이 먹었는데.
그럼 이거 뿌리는 건 다른 거야?
타르타르였나? 그거랑 같이 먹었던 것 같은데.
아.
Hello, can I get one with truffle oil, please? Thank you.
맛있어요. 이 식감이 되게 특이하다. 이, 이거 밥알이라고 해야 돼?
바로
맞아. 이거 어떻게 먹어?
그냥 받고 얼마 안 있다가
날씨가 더 추워서 그런가? 거기 줄 빠져나오는 새.
이 아, 공기 접촉하시는 거예요?
어디서 훅훅 불어야 된대, 들어서.
들은 건 많아서.
맞겠지? 여기 가는 거?
이렇게 돌아온 사람이 별로 없고, 여, 여, 옆길도 저쪽으로 가는 사람이 훨씬 많아.
그니까. 그니까. 아니, 맞을 것 같아. 여기 현수막 보여요.
야, 근데 여기 앉아있는 사람도 되게 많아. 야, 근데 저기 이미 저렇게 사람.
대박이다.
그래, 야, 그렇다니까, 얘들아.
우와. <laughs> 어머, 어머.
뭐라고요?
뭐라고 하는 거야?
아이, 뭐, 이런 마이크, 마이크.
아. 지금 몇 번째 통과한 거야?
아, 여기서 쌀 바에,
한 세 번 했나? 이제 짐 검사하고.
걸었다. 좀 빨리 걸을까?
어, 좀 빨리 걸을까?
좀 빨리 걷자, 우리.
야, 이때 아니면은 앞쪽으로 갈 기회가 없어.
갈 기회가 없.
뭐야? 잘 보이잖아.
야, 생각보다 얼마 안 탔어.
야, 뛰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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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면으로 가야 돼.
그니까. 아, 나올 줄 알았다고 나 믿고 있었어. 안 나올 수가 없지.
끝!
짱, 짱, 짱.
인정! 오십 파운드 뭐.
야야야, 몇, 몇 천억이 터진 것 같은데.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스물다섯 살.
이거, 이거, 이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셀카, 셀카. 아, 동영상이야?
아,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아, 이거 한 번 하자. 이공이오. 이공이오. 셀카, 셀카도 하나만 찍을까?
아, 좋아.
아니, 분명 후기에서는 깨끗했다 했는데?
어디가?
그니까, 이거 누가? 오엠지다. 이거 뭐야? 지금 한 육 분 남았나?
네, 거의 다 왔어요. 애 낳는다.
<laughs> 혹시 병원이야? 해주세요. 해도 됩니다.
언니 여기 불편해. 언니 다리 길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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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하트.
조그만 그릇.
어, 그럼 내가 앉을게.
음.
괜찮아?
음. 떡국이야, 떡국이야? 음. 얘들아, 감자.
<laughs> 뭐? 저희는 새해 퍼레이드를 보러 나왔어요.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온다. 뭔가 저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자리가, 자리가 없, 자리가 있어?
막 이래.
유유.
이거 승민이가 했어?
아니, 우리 지금 몇 분 기다렸지? 꽤 많이 기다린 것 같은데. 언제 오니? 집에 보내주세요.
어, 진짜.
아, 지금 양말 다 젖었어, 나.
아니, 나, 나 하양했어. 그니까. 것 같아, 이거 메쉬 운동화.
지금 다 젖었어, 지금.
나 지금 발가락 감각이 없어.
아, 너무 예쁜데? 아, 어머, 어머. 근데 날씨가 대박이다. 근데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죠? 비 오는 날의 빅벤. 여기 사람 진짜 많아서 사진 찍기 어려운데 비 오는 날이 오면 완전 독사진 가능합니다. 저희는 버스 한 삼십 분 기다리다가 버스가 안 와가지고 그냥 지하철 타고 가려고 웨스트민스터 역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새해여가지고 교통통제 때문에 버스가 제대로 운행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내 진짜 같지?
뭐가 진짜 같아? 아, 오.
한 입 먹었어, 딱 한 입. 어.
맛있다. 넌 뭐 시켰지?
베이컨.
먹기로 했는데. 아, 어떻게 오모리 하나 정도는 끓여야 될 것 같아.
응.
어, 하나, 하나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하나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깔끔하게.
응. <laughs> 로테이션.
음.
이렇게.
음.
가지가 아니라 버섯이네.
음.
어디? 그러니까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
그지? 고기가 완전.
아니, 뭔가 막 소스가 뭔가 달달한
어, 달달한 소스가 맛있다 했어.
음.
존맛이잖아.
그건 좀 마셔야 돼, 가격이. 그거 얼만, 그거 얼만데?
그렇긴 해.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십사였나?
십사 점 오.
어.
그걸 얼마인 줄 알아?
얼마?
이만 오천 원.
잠깐만, 오모리 얼마야? <laughs> 오모리 일 점.
<laughs> 오모리 일 점 이일.
응.
야, 우리 열한 개 산 것보다 이게 비싼 거야.
응. 가성비 진짜. 음. 어, 소스 맛있어.
N끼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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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몇 끼째야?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야, 이게 가, 가,
빨리 먹어야 돼.
<laughs>
불고요.
같은 라면이 아닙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때 빵을 사려면 그 아까 그 빵.
도착. 날씨 너무 좋아요.